안녕하세요. 책 읽는 설한입니다. 김동인의 소설 발가락이 닮았다를 아시나요? 이 소설은 젊은 시절 매춘을 일삼다가 성병에 걸려서 불임이 된 젊은 남성이 그 사실을 숨기고 결혼했다가 아내가 낳은 아이에게 자기의 무엇을 닮았는지 모르겠지만 발가락만큼은 닮았다고 중얼거리는 내용입니다. 젊은 시절 매춘 때문에 걸린 성병으로 인해서 불임이라고 아내에게 말 못하고, 그렇지만 아내가 바람나서 아이를 낳아온 것도 밝히지 못하는 한 남성의 처지를 한탄한 소설이지요. 그런데 이 소설 속에서 주인공은 이런 말을 합니다. 글쎄 말이지. 내 전문이 아니니까 이름은 기억 못하지만 독일 소설에 이런 게 있지 않나? 아버지라나 하는 희곡 말일세. 자식을 낳았는데 제 자식인지 아닌지 몰라서 번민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그것도 아버지만 닮으면 문제가 없겠지. 오늘 살펴볼 책은 바로 이 독일 소설, 사실은 스웨덴의 희곡인 요한 아우구스트 스트린드베리의 아버지입니다. 발가락이 닮았다에서는 주인공인 아버지와 그 자식이 친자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 확실합니다. 하지만 이 희곡 아버지는 그렇게 확실한 사실을 알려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애매모호하면서도 분명하게 아버지란 어떻게 아버지가 되는가의 문제를 건드립니다. 이 희곡의 등장인물은 크게 다섯 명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집안의 가부장인 기병대장, 그 기병대장의 아내인 로라, 그 로라의 오빠인 목사, 기병대장과 로라의 딸 버사, 기병대장을 키웠고 지금은 버사를 키우는 유모, 그리고 새로 오게 된 의사. 이중 딸 버사의 교육 문제를 둘러싸고 아버지 기병대장과 어머니 로라가 싸우는 것이 이 희곡의 주요 내용입니다. 희곡은 기병대장의 부하 로이드가 사고를 치면서 시작됩니다. 로이드가 엠마라는 여자를 건드렸고 그 엠마는 임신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로이드는 그 엠마가 임신한 아이가 자기 아이가 아니냐면 어쩌냐며 자기 아이가 아닌데 엠마와 결혼해서 그 아이를 키우면 자기만 억울한 거 아니냐고 말합니다. 바람둥이들이 흔히 하는 변명거리지요.
기병대장의 처남 목사는 솔직히 로이드 말이 맞지 않냐고 말합니다. 그런 목사에게 기병대장은 자기 마누라 흉을 봅니다. 너무 낭만적이다. 현실 감각이 없다. 화가와 함께 헛바람이 나서 자꾸 딸 버사에게 미술 교육을 시키려고 든다 등 이렇게 아내 뒷담화를 일삼다가 목사는 떠나고 아내 로라가 기병대장에게 다가옵니다. 아내 로라는 기병대장에게 생활비를 얻고 계산서를 주는 경제적으로 종속된 처지입니다. 그런 아내 로라는 딸 버사에게 미술교육을 시키고 싶어 하지만 남편 기병대장은 딸 버사를 시내로 보내서 아내 로라와 떨어뜨려 놓으려고 합니다. 당연히 로라는 화가 나지요. 남편이 딸과 엄마를 떼놓으려고 하니깐요. 그래서 따지지만 기병대장도 물러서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아무런 발언권도 없나요? 전혀 없지. 한번 팔아버리면 되물릴 수 없다고. 돈이나 받아야지. 하지만 부모가 타협을 한다면요? 이건 타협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부부는 딸의 양육 주도권을 두고 다툽니다. 하지만 경제력이 없는 로라가 기병대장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일단 물러서기로 한 로라는 기병대장에게 물어봅니다. 도대체 저 사병 로이드가 왜 기병대장 집에서 저러고 있냐고 말이지요. 그건 군사 기밀이요. 부엌에서 다 알려진 기밀이죠. 그럼 당신도 알겠구려. 그래요. 그래, 판단을 내렸소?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명백한 법이 있지요. 누가 아버지인지 확실치가 않다더구만. 그래요? 하지만 뻔한 거 아니겠어요? 누가 애 아버지인가 어떻게 뻔한가? 그래요? 그렇지. 거참 이상하군요. 그렇다면 어째서 그렇게 불확실한 아버지가 아이에 대해 모든 권리를 갖는 거죠? 자, 이 대화가 중요합니다. 기병대장과 로라는 자식인 딸의 양육권을 두고 다투었습니다. 그런데 사병 로이드가 엠마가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인지는 불확실하다고 기병대장은 말합니다. 오늘날의 유전자 검사가 생기기 이전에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는 사실 어떤 증거로도 증명될 수 없는 관계였습니다. 어머니와 자식의 관계는 어머니가 자식을 낳았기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 자식이 닮지 않았다면 아버지라고 알 수 있는 증거가 없지요. 그러니 기병대장은 로이드가 엠마가 임신한 아이의 아버지라는 증거가 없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라는 그 말이 이상하다고 느낀 것입니다. 로이드가 아버지인 것이 불확실하다면 불확실한 또 다른 아버지, 내 딸 버사의 아버지 기병대장 당신이 내 딸 버사의 양육을 마음대로 결정할 권한이 있냐고 묻는 것이지요. 일단 로라가 물러서면서 기병대장과 로라의 싸움은 일단락됩니다. 로라는 새로운 의사와 대화를 나눕니다. 의사는 바로 이 희곡이 쓰여지던 시기에 점점 발전하던 정신의학을 상징하면서도 패러디하는 인물입니다. 정신과 의사답게 친절하고 자상하지만 모든 사적 문제를 치료의 문제로 치환시켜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인물입니다. 이 의사는 로라가 기병대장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말만 믿고 기병대장을 멀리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희곡은 이 의사를 사이비처럼 묘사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여성에게 상냥한 신사적인 인물로 그립니다. 바로 이 점이 이 희곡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이어서 유모가 등장합니다. 기병대장이 제정신이 아니라는 말을 듣고 멀리하는 의사와 달리 유모는 기병대장에게 상냥합니다. 유모는 기병대장에게 아내 로라에게 잘하라면서 신과 사랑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러나 근대의 이성과 지성을 상징하는 기병대장은 신과 사랑 같은 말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그저 비웃기만 하지요. 그러자 유모가 말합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야 해요. 제발. 이 늙은 유모는 누구보다도 나의 큰아기를 사랑한답니다. 아내 로라와의 싸움에 지쳐있던 기병대장은 그 유모의 위로에 무너지고야 맙니다. 유모 용서하세요. 하지만 유모를 빼곤 이곳에 누구도 날 사랑하지 않는다고요. 도와주세요. 아내 로라와의 싸움에 지쳐있던 기병대장을 딸 버사도 위로해줍니다. 오, 우리 딸내미, 우리 아가. 하지만 아빠, 엄마 좀 위로해드리세요. 아셨어요? 가끔 엄마가 우셔요. 네가 엄마한테 말해보겠니? 그건 아빠가 하셔야죠. 제 말을 들으려고도 하시는데. 딸 버사는 어머니 로라가 무섭기에 로라에게는 아무런 말을 하지 못합니다. 버사는 아버지 기병대장도 어머니 로라도 다 좋아하고 아버지와 어머니가 싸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자기 양육 문제에 대해서 어머니에게 아무런 말도 못하는 것이지요. 자식 앞에서 부모가 싸우는 모습을 보이면 자식은 더 불안에 떠는 법이지요. 그리고 그 로라가 들이닥쳐서 딸 버사가 있는 지금 이 자리에서 버사의 미래를 결정짓자고 합니다. 얼핏 보면 어머니 로라는 딸을 존중하고 아버지 기병대장은 가부장적 권위를 내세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로라는 어머니는 딸과 가깝다. 그러니 딸이 자신의 결정을 따를 것이라는 믿음을 품기 때문에 딸의 결정에 따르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기병대장은 딸이 어머니 앞에서 아무 말 못하고 어머니에게 끌려갈까봐 자기가 결정하겠다고 말합니다. 둘 다 자신의 의견을 유리하게 내세우기 위한 속셈인 셈이지요. 결국 딸 버사가 자신을 편들지 않자 어머니 로라는 화가 나 머리 끝까지 폭발하고야 맙니다. 그리고 해서는 안 될 말을 내뱉게 됩니다. 원래 아이들은 엄마와 가까운 거니까요. 게다가 누가 아이의 아버지인 줄은 확실하지 않은 거라고 하더군요. 그게 이유가 무슨 관계가 있어. 당신이 버사의 아버지라 확신할 수 없으니깐요. 당신 지금 농담하나? 내가 진실을 털어놓고 당신에게 버사는 내 아이지 당신의 아이가 아니라고요 라고 말한다면요? 만일 내가 그만해도! 로라는 기병대장에게 말합니다. 당신이 당신 딸로 생각하는 버사는 당신 딸이 아닐 수 있다. 방금 로이드 사병건으로 당신 입으로 말하지 않았냐? 아버지는 불확실하다고. 당신도 바로 그 불확실한 아버지일 수 있다. 내가 아이의 엄마로서 당신의 아버지가 아니라고 선포하면 당신도 아버지가 아니게 된다. 그러면 당신의 버사에 대한 양육권도 박탈당한다. 그 말에 기병대장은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유모에게 말합니다. 모르겠어요. 여자들은 어떻게 다 큰 어른을 애처럼 취급할 수 있는 거죠? 글쎄요, 그건 어른이건 애건 남자들 모두 여자에게서 태어났기 때문이죠. 하긴 남자에게서 태어난 여자는 없으니까 그래요. 하지만 버사는 내 딸이야. 그렇죠, 유모? 유모는 믿죠? 남자는 여자를 낳을 수 없지만 여자는 남자를 낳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생물학적 진리가 기병대장을 불안하게 합니다. 딸 버사를 사랑하지만 딸 버사를 기병대장이 낳은 것은 아닙니다. 결국 아내 로라가 낳았고 그렇게 아내 로라는 자기보다 딸 버사와 더 가까우며 기병대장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기병대장은 이 로라에게 반박할 근거가 없습니다. 진짜 버사의 아버지일지라도 유전자 검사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니까요. 그래서 기병대장도 폭발해버리고 집을 나가버립니다.
하지만 로라는 멈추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호의적인 의사에게 달려와서 로라는 말합니다. 남편이 딸 버사가 자기 아이가 아니라고 의심한다. 제정신이 아닌 것 같다. 의사는 처음에는 과학적 연구도 하는 기병대장이 이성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로라가 남편을 미워한 나머지 남편 기병대장의 편지도 가로채왔던 것 아니냐고 의심합니다. 하지만 역시나 의사답게 친절하고 상냥하기에 이내 로라의 말에 넘어갑니다. 그리고 로라의 말만 믿고 기병대장을 자기 딸의 출생을 의심하는 정신 이상자라고 규정합니다. 밖으로 나가서 아내가 자기 몰래 자기 편지를 빼돌리며 방해했다는 사실을 깨달은 기병대장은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아내에게 말합니다. 네가 내 편지를 빼돌리며 일을 방해하는 것을 다 깨달았다. 내가 성공하면 네가 초라해지니 내 성공을 망치려고 하지 않느냐. 하지만 그것이 너에게 무슨 이득이 되느냐. 내가 미쳐서 실직하면 돈도 끊긴다. 그러면 너도 손해지 않느냐. 그러니 우리 화해, 아니 휴전이라도 하자. 그럼 항복하시겠다는 건가요? 아니, 휴전을 제의하는 거요. 조건은요? 미치지 않게 되는 거지. 제발 의심에서 벗어나게 해주시오. 그러면 이 전쟁을 포기하겠소. 무슨 의심이요? 버사의 출생 말이요. 그게 의심스럽나요? 그렇습니다. 의심스럽습니다. 한번 심어진 의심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의 유전자 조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식이라는 증거도 없지만 자식이 아니라는 증거도 없지요. 그러니 의심은 풀릴 수가 없고 그 의심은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로라가 아버지가 맞다고 말해줘도 기병대장은 그 의심에 삼켜집니다. 내가 뭘 할 수 있겠어요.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만 당신은 버사의 아버지예요. 그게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당신이 그랬잖아. 여잔 자식을 얻기 위해 어떤 죄도 저지를 수 있다고 말이야. 제발 부탁이요. 모든 걸 애기예요. 이렇듯 우는 아이처럼 힘없이 당신에게 빌고 있지 않소. 그래, 울고 있어. 사내 놈이 말이야. 하지만 사내에게도 눈물이 있다고. 왜 남자는 불평하면 안 되지? 군인은 울지도 못하나? 그러면 남자답지 못한 거야? 왜?
자, 여기서 이 대화는 아버지의 본질뿐만 아니라 남성의 본질까지도 건듭니다. 분명 시작은 내가 아버지가 아닐 수도 있다는 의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심이 가득해진 나머지 기병대장은 로라에게 내가 아버지인지 아닌지 답을 알려달라고 애걸복걸합니다. 그런데 애걸복걸하면서 눈물이 쏟아지고 눈물이 쏟아지면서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울면서 남성인 나는 왜 울면 안 되냐고, 너에게 이렇게 울면서 모든 자존심이 무너지면 안 되는 거냐고 묻습니다. 아버지란 어머니의 승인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자격입니다. 어머니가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이 네 자식이라고 말해줘야만 아버지는 아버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그 어머니를 대신해서 자식에 대한 모든 권한이 있는 양 굽니다. 실상 어머니의 승인이 없다면 존립할 수 없는 모래성과 같은데도 말이지요. 그리고 그 어머니는 여성이기도 합니다. 남성보다 힘약하고 연약하다고 말해지는 여성. 그 여성 앞에서 남성은 힘약해서도 안 되고 연약해서도 안 되며 울어서도 안 됩니다. 그런데도 남성은 왜 울면 안 되냐고 남성의 입을 빌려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기병대장이 좀 독선적이긴 하지만 그런 기병대장의 주변 인물들을 내쫓고 끊임없이 괴롭히는 로라가 더 악녀처럼 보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 희곡은 사실 페미니즘 희곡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아버지는 인형의 집보다도 더 가장과 가정의 구조를 통찰하고 있는 희곡입니다. 인형의 집에서 아내와 남편의 구도가 이해하기 쉽지만 이분법에 가까웠습니다. 아버지에서는 오히려 온갖 꾀를 부리는 인물은 여성인 로라이고 당하는 인물은 남성인 기병대장입니다. 한 감정이 남녀 평등이라는 결론으로 바로 귀결되는 것이 아니라 한 감정이 다른 감정을 낳고 끝도 없이 그 감정들이 번져나가면서 계속해서 다른 본질들을 끝없이 건드리고 자극하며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성이 남성과 대등하다는 호소를 넘어서 아버지란 무엇인가, 남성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본질적 성찰을 이끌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로라는 처음에는 그저 딸 버사의 양육의 주도권을 가져오려고 당신이 아버지가 아닐 수도 있다고 남편 기병대장을 자극했으며 남편이 미쳤다고 사방에 헛소문을 퍼뜨렸지만 그 자극이 이제 헛소문을 진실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모든 본질에 다가간 기병대장은 미쳐버리게 됩니다.
난 전쟁에 나가고 싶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했어. 그래서 과학에 몰두했지. 이제 가까스로 노력의 결실을 얻으려 손을 뻗치는 순간 당신이 내 팔목을 잘라버리는 거요. 이제 명예도 없으니 살아갈 수도 없구려. 남자 명예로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니까. 하지만 여자도, 여자에겐 자식이 있지 않소. 남자에겐 그마저도 없으니. 당신과 나, 이 세상의 다른 모든 남자, 여자들은 아이처럼 천진난만하게 환상과 이상, 그리고 꿈속에서 살아온 거요. 이제 잠에서 깨어났지. 그래, 깨어났어. 하지만 모든 게 엉망일 뿐이야. 우리를 깨운 그자 또한 몽유병자일 뿐이니까. 새벽을 알린 건 더 이상 젊은 수탉이 아니었어. 거세당한 숫놈일 뿐이지. 그리고 암탉들은 우리의 거짓 신호에 답했던 거지. 여기서 기병대장은 어머니에겐 자식이 전부라고 말했던 로라의 말을 그대로 끌어오며 로라에게 복수하는 것 같지만 실상 아버지란 어머니의 승인에 의해서 이루어지며 남성다움 또한 그 아버지의 권위만큼 허상임을 깨닫습니다. 그러나 기병대장은 본질을 깨닫되 그 본질을 넘어서지 못하기에 허무주의로 침잠합니다. 그리고 나서 로라에게 말합니다. 법적으로 따지면 아버지가 자식을 키울 수 있다. 나랑 계속 싸우면 당신 로라가 패배하게 될 것이다. 당신은 약자다. 그러니 물러서라고 경고합니다. 그렇다면 로라는 그 본질을 넘어섰을까요? 아닙니다. 로라는 또 다른 본질, 어머니로서의 본질에 충실하려 합니다. 자식의 양육을 주도하고 가정의 방향을 결정하는 가정 내에서의 어머니, 아버지를 뛰어넘지만 역시나 가정에 충실한 가모장의 본질에 충실하려 합니다. 그리고 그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잔인해집니다. 당신이 스스로 미쳤음을 인정하고 의사에게 보낸 편지 말이에요. 기병대장이 그녀를 멍청이 바라본다. 그동안 아버지로서, 부양자로서 잘해오셨어요. 이제 당신은 필요치 않아요. 떠나셔도 괜찮아요. 난 지성과 의지를 겸비했어요. 이제 머물 준비가 돼 있지 않고 또 스스로 그것을 인정했으니 가버리라고요. 밤새서 이루어진 부부싸움 끝에 로라는 의사를 속여서 받아낸 남편이 미쳤다는 편지를 법원으로 보내버리고 그리하여 남편 기병대장의 모든 법적 권한을 박탈합니다. 그리고 끝내 미쳐버린 기병대장은 로라에게 램프를 던집니다.
그 다음날 도착한 천안 목사는 동생 로라가 기병대장을 미치게 만들었음을 눈치채지만 피는 물보다 진하다며 더 이상 동생 로라를 말리지 않습니다. 의사는 기병대장이 미쳤다고 단정하고 구속복을 입혀야 한다고 하지만 로라, 유모, 목사 누구도 그 구속복을 입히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정을 모르는 딸 버사가 아버지 기병대장에게 엄마에게 램프를 던진 사람은 자기 아빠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딸 버사는 그저 아버지 폭력적 모습이 싫었겠지만 그 말이 기병대장을 더 미치게 만듭니다. 이제 탄창 없는 리볼버를 들고 설치는 기병대장의 모습은 광인의 모습 그 자체입니다. 이 모습이 다른 가족 구성원들에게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내 잘못이다 인정하고 반성하지도 않습니다. 로라는 기병대장에게 다가갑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난 내가 이제껏 계획하고 의도했던 것, 내가 당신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몰라요. 당신을 없애버리고 싶다는 막연한 욕망을 느꼈는지도 모르죠. 당신은 내 길 앞에 놓인 장애물이었으니까. 계획이 있었다면 있었겠지요. 난 깨닫지 못했지만 말이에요. 난 결코 음모 따위 꾸민 건 아니었어요. 그저 당신이 놓인 레일 위로 미끄러지듯 다가왔던 것 뿐이라고요. 그럴듯하게 들리는군. 하지만 그게 내게 도움이 될까? 영혼의 자식을 낳게 한 육체의 아버지는 누구란 말이야? 아이에 대한 당신의 의심은 전혀 터무니없는 것이에요. 그게 끔찍한 거지. 만일 내가 그러한 의심이 사실이라면 적어도 붙들고 늘어질 건 있는 거야. 이젠 그림자뿐인걸. 오, 여자의 가슴에 기대고 잠드는 건 정말 달콤해. 어머니건 정부의 가슴이건 말이야. 하지만 어머니 가슴보다 따뜻한 건 없을 거야. 아이를 보고 싶으세요? 여보 말해요. 아이? 남자에겐 자식이 없어. 여자만이 자식을 갖지. 미래는 그들만의 것이라고. 우린 아이 없이 죽어가는 거고. 자비로운 주여, 당신의 자식을. 육체로 자식을 낳을 수 없다면 정신으로라도 자식을 낳고 싶은 것. 그것이 바로 자식을 통해서 영생을 기원하는 아버지의 야망입니다. 그리고 그 야망을 이루지 못하는 아버지는 의심조차도 붙들 수 없기에 살아갈 여력이 없습니다. 그 아버지는 과학을 신봉했으면서도 이제 죽음을 앞두고 종교에 기대며 삶의 끝을 향해 갑니다. 의사도 목사도 이 죽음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다. 아버지는 죽고 어머니와 딸은 서로를 부르며 껴안습니다. 엄마, 내 딸, 내 자식.
그렇게 아버지가 없는 어머니와 딸로만 구성된 새로운 가족이 구성되며 이 희곡 아버지는 끝납니다. 로라는 메데이아와 비교되기도 합니다. 남편 이아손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자식을 죽였던 메데이아. 그러나 실상 그 복수 때문에 남편과의 관계 밖에서는 사유될 수 없는 메데이아. 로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라는 어머니로서의 양육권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 기병대장을 파멸시켰습니다. 그리하여 본의 아니게 아버지의 본질, 남성의 본질에 기병대장이 이르도록 했지만 자신은 어머니의 본질, 자식을 낳는 여성의 본질을 끝까지 지킵니다. 그러면서 기병대장 버사와의 관계 밖에서도 사유될 수 없게 됩니다. 희곡 아버지의 대사 대부분은 아버지 기병대장의 몫이며 아버지 붕괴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붕괴를 통해서 우리는 아버지, 어머니, 남성, 여성, 가족이 무엇인지를 고민해 보게 됩니다. 아버지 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래된 책처럼 낡고 부족한 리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책을 읽고 나서 책을 더 읽고 싶다고 느낄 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